어. 어, 뭐지? 이름이 뭐였지?
어, 가온이.
아, 맞아.
저 뭔가원입니다.
가온님, 가온님, 네, 가온님 거. <laughs> 기분이 지금 이러시대요. 학교에 왔고. 아, 나 오늘 5화선 12일이라다.
나 오늘 9일인데.
9일이야? 오늘 최악이야, 진짜. 안녕하세요.
아 뭐야? 야 나 니한테 말할라 했는데 종강 브이로그 안 찍냐고.
뭘? 아, 나 무조건 찍죠. 안녕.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맞아.
오자마자 영.
아, 난 내일 낼라 그랬는데, 이거.
아 내일 날라.
나 가져왔는데?
어, 오늘 좀 바쁠까봐 다들.
일단 프린트 카페 갔다 와야지.
나 내일 내야겠다.
안 뽑았어, 아직?
에? 가져왔는데 내일 낸대? 아니 무슨. 아 못 뽑았어. 안 돼가지고.
아.
뭐 호환이 안 됐대?
아, 그래?
집 갈래.
너무 슬퍼.
나 오늘 왔는데 인천에서.
내가 여기 왜
어?
역시 인천의 여자 오늘 오셨대 인천에서.
어.
어떻게 배 타고 오셨어요?
배 타고 연안부두에서 배 타고
맞아.
와, 대박이다. 아, 케이스티파이다.
이제 걱정 없어. 그냥 던져버려도 돼.
이 자식아.
이
나 이럴 줄 알았다. 떠나는데 어떡해.
그러게, 여기 똑같네, 이 학교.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미쳤다.
뭐 있어 안에? 안에 뭐 들어있어?
혼자 저희 가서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둘이?
대박이다. 사진 찍어야 돼.
문상이야 이거? 테니스?
엥? 2등 축하드려요.
부끄러워요.
뭐야? 뭐야?
아, 아, 못
2등, 2등.
아니.
야, 이등은
야, 이거 필요한 건데.
야, 2등.
아, 진짜 개웃겨.
야, 너, 야, 너 USB 필요했잖아. 우리 그거 필수했어.
어, 나 USB 필요해.
아, 맞아.
USB 필요했어요?
야,
그거 해, 거래해볼까?
너무 웃기다.
이거랑 SD 카드랑 바꿀 수 있는 어,
근데 100% 있지 않아?
나 5만
그치.
대박이랑
원인데.
그니까.
카드잖아.
SD 카드 5만 원까지 안 하잖아.
SD 카드가 더 싸잖아.
아, 그럼 내가 그냥 SD 카드를 사는 게 낫지.
아니면 이거 가져가서 그냥 안, 안 할 테니까 SD 카드랑
응.
당근에 팔아.
갈래. 그래?
당근 팔아, 그냥.
그럴까? 아, 이거 봐.
에? 테니 이게 뭔데?
내가 테니스를
아니, 테니스를 왜 주냐고. 왜 줬어요,
나 제일 싫어하는 운동 테니스야.
제일 과연
과연 우리의 과자일지.
가보자. 과연
과연.
빨리
가보자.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네.
아니야? 어, 뭐야, 그럼?
그냥 OS용.
아, 어, 그거 뭐야? 그거 뭐야?
근데 그거 하지 않냐? 종강
2학년들아 모여서 우리 사진 한 번만 찍자.
아니 뭐. 아니요, 아니요.
목요일날 알겠지? 어? 목요일날 수업 출석 부르고.
자기 나 마스크 쓰고 해가지고. 나 어제 했다니까 정도.
나도 알겠어. 야, 어떡해.
아니 다 봉변이야.
내 봉변당해가지고 갑자기.
1차 OS 실패, 2차 OS 실패하심.
제 3차가?
3차. 어? 야.
방금 되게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네, 알겠습니다.
더 이상 말을 하면 안 돼.
응.
말을 아끼겠습니다.
말을 아끼겠, 알겠습니다. <laughs> 지옥의 명성. 잘 가시기들.
잘 가시기.
이렇게 사람이 없지?
뭐야? 끝.
진짜 건강했다.
진짜 조용하다. 다신 보지 말자.
그건 바로 나.
씨.
맞아자. 미니 집 가요. 저는 집 갑니다.
난 아직 안 끝났.
아직 과제하러 가신대요. 아, 집에 간다.
파르탄이라는
나 말고.
집에 가시는 거 맞아요?
아니요, 미니 가요.
네. 어디? 저는 지하상가로 가겠습니다. 안녕.